제가 구울 때 이거를 뒤집는 게 있어요. 이거 잡고 이렇게 뒤집어야 되거든요. 왜 그 가정용 피자 구우실 때 이렇게 동그란 거 이렇게 망으로 된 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? 피자 구울 때 예, 이렇게 망으로 된 거 있어요. 그거 마트 가면 다 팔아요. 그걸로 대고 뒤집으시면 돼요. 뒤집으실 때. 이따가 저는 이제 그냥 그릇으로 해서 뒤집을 건데 그게 좋아요. 그런 거 하나 사다 쓰시면 좋습니다. 원래 이거보다 좀 더 큰 팬이 있어야 돼요. 이게 일로 쏙 들어가려면. 근데 이게 좀 작아요, 사실. 이거보다 좀 더 큰 팬, 코팅 안 돼도 상관없어요. 기름 안 차요. 그냥 굽는 겁니다. 불은 그냥 제일 약하게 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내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속에 이제 피자나 야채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모르잖아요. 어, 이거 속을 볼 수 없으니까. 근데 그럴 때는 이걸 이렇게 열어보세요. 하나도 안 익었잖아요. 조금 더 익히는 거예요. 이거는 지금 계속 기다려서 그러는데 뭐 다른 일 이렇게 하다가 해도 불만 아주 최대한 약하게 해놓으면 천천히 구워도 상관없어요. 뭐 치즈 다 넣고 뭐 저게 되니까 웬만하면 금방 타는 건 아니니까. 한 장 대략 구워내는데 한 오 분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. 이런 사각 접시가 좋아요, 보기에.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어떻게 나가냐면, 제가 그 소스에다가 좀 모양을 좀 낸다고 그랬잖아요. 별거 없어요. 그냥 한 숟가락 퍼갖고요. 이제 두세요. 그래서 쭉 뿌리세요, 그냥. 이런 식으로. 뭐 좀 많이 주고 싶으면 한 숟갈 더 퍼도 되고, 이런 식으로 뿌리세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한 장씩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 돼요. 위에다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네 줄, 이런 식으로 네 줄 깔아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담기가 편합니다. 그리고 점점 밑으로 내려가서, 접시가 조금 작긴 한데 이거보다 좀 큰 접시가 좋아요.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파슬리 확 뿌리지 마시고요. 중간에 이런 식으로 뿌리세요. 네, 이렇게 하면 완성된 거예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
코리아.